예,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인데 일어나셔서 일 절에서 오 절까지만 같이 받들어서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예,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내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사슴하면 생각나는 시 하나 있을 줄 압니다. 노천명 시인의 사슴이라는 시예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감상해 보세요. 모가지가 길어서 슬픈 짐승이여 언제나 점잖은 편 말이었구나. 관이 향기로운 너는 무척 높은 족속이었나 보다. 불 속에 제 그림자를 들여다보고 잃었던 전설을 생각해내고는 어찌할 수 없는 향수에 슬픈 모가지를 하고 먼데 산을 쳐다본다. 제가 학교 다닐 때는 이 시가 교과서에 실려 있어서 어, 잘 이해가 안 됐는데, 읽어도 읽어도 이해가 안 됐는데 요즘 같아서는 이해가 충분히 됩니다. 이 시에 나타난 사슴은 모가지가 길어서 이쁜데 그 모가지가 긴 일이 오히려 슬픈 요인이 되어버린 가슴 아픈 짐승으로 묘사가 됩니다. 현실의 꿈과 이상과 또 현실에 나타난 모습이 언밸런스해서 우리도 슬픈 사슴처럼 살아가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왜 노천명 시인은 사슴이라고 하는 동물을 시의 주제로 삼았을까요? 오늘 시편 사십이 편의 시편 기자는 왜 사슴을, 사슴의 갈급함을 주 소재로 삼았을까요? 여러분, 사슴이 느끼는 목마름이란 단순한 목마름인 정도가 아니라 생명을 건 목마름이에요. 그냥 단순한 목마름 정도로 해석을 하자면 굳이 사슴을 등장시킬 필요가 없는데 사슴의 목마름은 생명건 목마름이라는 얘기입니다. 사슴의 목마름이 다른 동물과 뭔가 다른 것이 있다라고 합니다. 팔레스틴에는 가을에 사슴이 짝짓기를 하는데 숫사슴들이 자기 사랑할 짝을 찾아 나서는데 두 가지 난제가 있다는 거예요. 무리가 많지 않기 때문에 암사슴을 만나기가 어렵다는 것이고, 또 하나 그 근동 지방에 물이 없기 때문에 물을 찾기가 어렵대요. 그런데 얼마나 그 애절한 마음으로 자기 짝을 찾는지, 사랑의 대상을 찾는지 이 사슴의, 사슴의 특성상 갈증을 심하게 느낀다 그래요. 그래서 물을 찾기, 찾으려고 돌아다니다 보면 헛것이 보이고 환상이 보이고, 그래서 뜨거운 태양 아래 물이 없는 곳을 파헤치다가 눈을 부릅뜨고 죽어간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슴을 그런 짐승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슴에게 해당되는 물 한 방울, 갈증을 해소하는 이 물 한 방울은 생명 한 방울과 같은 것이다라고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도 오늘 사슴의 갈급함으로 고백을 하면 많은 사람들이 아, 생명건 목마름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아듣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편 기자는 문학적 소재로 시를 쓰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자기 현실이 그렇대요. 내가 지금 영적으로 목마른데, 내 현실이 고달파서 죽을 맛인데 이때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라고 하는 것을 신앙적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고 교회 다니며 힘든 일이 없어집니까? 기도하고 찬송하니까 우리 힘들어질 일이 사라졌습니까? 주 안에 있는 나에게 항상 복된 일만 있습니까? 아닙니다. 시편 기자가 겪었던 고생, 고생처럼 우리도 그러한 현실을 맞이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무슨 뜻이 계셨는지요. 칠월 달 들어서 여러 가지 일들을 경험해, 경험하게 하시는데 유독, 유독 여러 가지 일들이 한꺼번에 꼬이는 겁니다. 상황이 꼬이는 겁니다. 얘기도 못하고 답답하고 한숨이 절로 나오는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왜 목사는 어려운 일이 있어도 티 안 내도록 교육을 받아서 더더군다나 그래요.
그때 몸부림치면서 애써 이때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하고 어떻게 풀어가야 하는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순간에 하나님이 주신 말씀, 그래서 그 말씀을 묵상하다가 보니까 오늘 시편 사십이 편을 만난 겁니다. 저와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오늘 현실의 고달픔과 아픔의 상황 속에, 죽을 것 같은 생명의 목마름 속에 과연 어떻게 해야 하는가, 두 가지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낙심이 찾아올 때요, 자기 자신을 향해 먼저 담대하게 선포하고 소리치라는 거예요. 삼 절에서 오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내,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지금 이 시편 기자는요, 신앙과 상황에 굉장한 위기를 맞이했어요. 사람들이 내 어려운 현실을 보고 너 그렇게 예수 믿는다 하고 너 하나님 믿는다 하는데 하나님이 죽었니? 하나님이 살아있으면 너를 왜 그 상황에 방치해 두시니? 너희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이야. 너희 하나님은 없는 하나님이야. 너희 하나님은 숨어 계신 하나님이야. 조롱할 정도의 심한 상황 속에 놓여 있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 그 조롱에 대한 수치심감, 수치가 부끄러움 때문에 음식이 주야로 내 음, 눈, 눈, 눈물을, 음식을 먹는 것이 아니라 눈물을 먹을 정도로, 그 정도로 아픈 상황이 되었고 마음이 상황, 마음이 상, 상, 상할 정도로 되었단 말이에요. 오직하면 십 절에 보면은요, 그 고통이 내 뼈에 살을, 내 뼈를 찌르는 것 같은 칼 같다. 사면이 막혀 있고 아무것도 풀어지지 않고 이 어둡고 어두운 캄캄한 동굴 앞에 서 있는 이 기분, 이 그때 느끼는 조롱과 수치심과 아픔과 눈물은 내 뼈를 찌르는 칼 같다라고 표현을 할 정도로 낙심하고 힘이 빠져 있는데, 오 절을 보세요. 제일 먼저 이 사람이 한 것이 있습니다.
철아, 울지 마라. 주님이 함께 계시지 않니? 이 상황을 잘 견뎌내면 아무것도 아니야. 별거 아니야. 그런 다짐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고백이 뭐냐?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지금 이 시편 기자는 상황을 보고 소리치지 않았습니다. 조롱하는, 비방하는 사람들을 보고 소리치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향해 소리쳤습니다. 철아, 왜 그렇게 믿음이 없냐? 언제 너가 너의 힘으로 살았냐? 왜 낙심하며 불안해하느냐? 하나님께 소망을 둘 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은 여전히 찬송할 수, 찬송하기에 마땅한 하나님이 되실 것이다. 그렇게 자신에게 선포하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절을 오 절과 십일 절에 두 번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 없음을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는 어려움 앞에 섰을 때 누구를 향해 소리치느냐. 하나님 왜 상황을 이렇게 만들어 가십니까? 하나님을 향해 소리칠 수도 있고, 당신들 나를 놀리지 마시오라고 사람들을 향해 소리칠 수도 있고, 이 상황을 향해 소리칠 수도 있는데 가장 먼저, 가장 먼저 자신의 믿음 없음을 보고 흔들어 깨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면서, 아, 일어나라. 믿음의 역군아, 믿음의 용사야, 일어나라. 내가 여전히 낙심하지 않고 불안해하지 않고 하나님을 붙잡고 일어나리라 라고 고백하고 다짐하고 선언하고 결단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힘든 상황이 올 때 가장 먼저 자신에게 속삭이세요. 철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자. 일어나자, 깨자, 정신 차리자. 그러면 하나님이 붙잡고 계심을 확인할 것입니다. 여러분, 스펄전 목사님 아시죠? 스펄전 목사님이 우울증을 크게 겪었던 분이에요. 스펄전 목사님처럼 명설교가에게도 교회 안에 반대파가 있었습니다. 그 반대파가 스펄전 목사님을 음해하고 몰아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계략을 꾸몄는데요. 어느 날 주일 예배 시간에 화재가 나도록, 화재가 나는 알람이 울리도록 세팅을 해놨습니다. 반대파들이. 설교를 듣는 시간에 알람이 울리기 때문에 사람들이 피신을 하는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피신을 하다가 그냥 비극적으로 일곱 사람이 죽고 말았어요. 이 일로 인해서 스펄전 목사님이 너무너무 힘든 우울증을 겪으면서 시달렸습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난 다음에 스펄전 목사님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우울증을 극복할 수 있었던 것은 두 가지 이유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늘 잊지 않으려고 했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공동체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현실이 참 아파요. 그죠? 인간관계 참 별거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거꾸로 생각하면 그 상황 속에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가장 먼저 느껴질 수 있는 시간인 것이요. 공동체의 사랑을 통해 가장 먼저 우리가 일어날 수 있는 기회를 얻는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 때 가장 먼저 자신에게 외칩시다. 하나님 잊지 말자. 하나님 붙잡고 계심을 바라보자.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고 계시기에 이 사랑에 대한 절대적 확신만 있다면 나는 이겨낼 수 있다. 자신을 향해 소리쳐서 공동체와 함께 일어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상황이 낙심될 때 어떻게 하느냐? 모든 일의 결론을 선하게 맺도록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자는 겁니다. 십 절에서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지금 이 시편 기자가 무슨 일로 아파하는지는 본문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추측하건대 두 가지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압살롬, 아들 압살롬에게 배반당해서 피난을 가야 할 때 적은 시다라고 하는 견해가 있고, 또 하나는 고라자손이 바벨론 포로기에 그 포로의 암울한 상황 속에서 고백한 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둘 중에 어느 것이 맞는지 우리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공통적인 것은 그 현실이 눈물 흘릴 수밖에 없는, 눈물로 하나님 앞에 설 수밖에 없는 암담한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시편 기자가 아주 잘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눈물이 앞을 가리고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이 현실 속에서 나의 소망과 하나님께 두는 소망을 구별했다는 거예요. 나의 소망은 뭐냐? 내가 헤쳐가려고 하는 겁니다. 나의 소망은 뭐냐? 그 역경을 통해 이기려고, 내가 내 힘으로 이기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시편 기자는 나의 소망, 내가 할 수 있는 일의 소망을 포기하고 오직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었다는 거예요. 그게 이 절, 오 절, 팔 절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겠다. 나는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나는 하나님께 기도하겠다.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는 것은 나의 소망을 잠재우고 그 하나님의 소망만을, 그분의 하나님 소망만을 붙잡겠다라고 하는 결단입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을 겪으면 제일 먼저 드는 내 의지가 뭐냐 하면 내가 어떻게든 애써서 이거 이겨버리라. 결과가 어떻게 돼요? 잘 되든 못 되든 내 책임이 되잖아요. 그런데 어떤 상황이 올 때 먼저 하나님께 뜻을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심을 믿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그 다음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믿음의 길이라는 거예요. 제가 칠월, 팔월을 좀 낙심 가운데 보내면서 어떤 분의 간증을 들었어요. 한 목사님인데 이분은 팔 개월 될 때부터 소아마비를 앓았던 분입니다. 살면서 하나님에 대한 원망, 부모에 대한 원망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우연치 않게 서름과 곧 아픔을 가지고 사춘기를 지나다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목사가 되겠다고 소원을 하고 그때부터 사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기도를 했답니다. 하나님, 내가 목사가 될 테니까 내 소아마비 걸린 다리를 낫게 해주세요. 소아마비 걸린 다리를 낫게 하시면 내가 목숨을 바쳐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좋은 목사로 충성하겠습니다. 복음만을 위해 살겠습니다. 주님 영광 위해 이 목숨 바치겠습니다. 사 년 동안을 기도했는데 별 변화가 없는 거예요. 우연찮은 기회에 온 가족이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이 목사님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미국으로 이민을 갔고 대학교에서 이 년을 공부하다가 이 채워지지 않는 목마름 때문에 늘 방황 속에 머물렀다는 거예요. 어느 날 터벅터벅 길을 걸어가는데 어느 교회 앞에 간판이, 사인이 붙었더라는 거예요. 오늘 저녁에 신유 집회합니다. 몸과 마음이 병든 사람은 다 오시오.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미국에서, 미국 교회에서 열리는 이 신유 집회에 참석을 했는데 한국 신유 집회하고는 너무 분위기가 다르더라는 거예요. 한국 신유 집회는 뭐 뜨겁게 찬송하면서 성령, 성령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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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요. 한 삼십 명 할머니들만 앉아있고 청년은 자기 혼자인데 목사님 다섯 분이서 여기 강단에서 한 분씩 불러내서 뜨겁게 기도를 해주는데, 조용한 가운데 기도를 해주는데 한 오 분 십 분씩 기도를 해주더래요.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고 이제 이 목사님 차례가 돼서 단위에 올랐는데 어떤 백인 목사님이 정말 눈물, 눈물을 같이 흘리면서 안타까운 상황에 이 청년을 하나님 고쳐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데 그 기도가 얼마나 정성스러웠는지 이 목사님 기도를 나도 이렇게 감동을 하는데 하나님도 감동하실 것 같다. 그래서 내 병이 나을지도 모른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그런데 이 목사님께서 화가 난 거는 병이 고쳐져서가 아니라, 병이 안 고쳐져서가 아니라 목사님이 기도 후에 설교를 하시는데 뭐라고 설교를 하느냐 하면 믿음으로 구하면 모든 병이 다 낫는다고 설교를 했다는 거예요. 지금 안 난 거 보니까 내 믿음이 부족하네 이런 생각 때문에 화가 나더라는 거예요. 아니, 내 믿음이 부족하면 내 믿음을 채워서라도 하나님이 고쳐주시지 왜 이 믿음 없도록 그냥 놔두고 나도 고쳐주지도 않고 믿음도 없도록 하는지 목사님한테도 화가 나고 하나님께도 화가 나서 울그락불그락 얼굴을 하고 있, 있다가 설교가 끝나, 이 집회가 끝난 후 이 목사님을 찾아갔답니다. 목사님 설교 중에 믿음으로 기도하면 무슨 병이든지 다 낫는다고 했는데 믿음으로 기도하면 모든 병이 다 낫습니까? 그랬더니 목사님께서 다 낫는다고. 야고보서 오 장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다고. 그래서 불현듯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나오는 바울의 육체의 가시 얘기를 하려고 막 하는 순간에 목사님이 먼저 그 얘기를 꺼내셨더라는 거예요. 바울에게는 육체의 가시가 있었지? 예, 있었습니다. 그 육체의 가시를 거두어 달라고 몇 번 기도했지? 세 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병을 고쳐주셨을까? 안 고쳐주셨을까? 안 고쳐주셨습니다. 그랬더니 목사님이 아니야, 고쳐주셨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도 바울이 육체, 육체의 가시를 가지고 세 번, 여기서 세 번은 세 번 기도했다가 아니라 사, 세 번씩 사십 일 동안 생명을 걸고 목숨 걸고 기도했다는 말과 또 같은 것입니다. 고쳐졌어요? 안 고쳐졌어요? 고쳐졌어요? 안 고쳐졌어요?
고쳐졌다고 생각하시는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안 고쳐졌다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처음 듣는 얘기라고 하는 생각. 이 젊은 목사님은 안 고쳐졌다고 주장을 하고 목사님은 고쳐졌다고 주장을 하고, 화가 나서 소리를 질렀답니다. 목사님, 성경 좀 똑바로 읽으세요. 안 고쳐졌습니다. 그랬더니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바울은 그 육체의 가시 때문에 너무 불편하고 힘들어서 하나님 나라를 보아 복음을 위해서 일하는 것에 장애가 되는 것 같아서 세 번씩이나 기도하면서 가시를 제거해 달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대답은 내가 받은 계시가 너무 크기 때문에 너로 하여금 교만하지 않게 하기 위해 너의 육체의 가시를 그대로 두었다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젊은 목사님이 다시 한번 항변합니다. 거 봐요, 안 고쳐졌잖아요. 이때 목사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느냐? 그 이후로 사도 바울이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를 계속했을까 안 했을까? 안 했다는 거예요. 너의 은혜가 내게 족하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받고 사도 바울은 더 이상 자신의 가시가 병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들어 쓰시는 수단이다라고 인정을 한 거예요. 그것을 은혜로 고백했다는 거예요. 육체의 병보다 마음의 병, 영혼의 병이 나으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소망을 기억할 수 있고 그것을 향해 다른 박질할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딱 듣는 순간 이 목사님이 자기 병도 나았다라고 얘기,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자기는 여전히 다리가 불편한 사람이지만 하나님이 왜 자기의 다리를 불편하게 하시는지 알게 됐대요. 그러면서 그분은 어디 다니면서 설교를 하실 때 주로 주제가 선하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 간증을 듣고 제 병도 나았어요.
낭떠러지로 몰아가는 심정, 곧 떨어져 죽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 심정. 그래서 그때 하나님이 안 계시고 하나님 믿는다고 조롱받고 앞이 캄캄해서 한치도 헤칠 나갈 수 없는 그때, 왜 이 고난이 나에게 왔느냐라고 하는 절망과 한숨의 그 순간에 내가 하나님의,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순간 하나님은 그것을 고난으로 여기지 않으시고 가시로 여기지 않으시고 연단을 통해 나를 단련시키시고 나에게 새로운 길들을, 내가 하나님을 찾아서만 얻을 수 있는 평강을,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이 하는 낭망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낭망은, 믿음의 사람들이 하는 낭망은 하나님을 갈망하는 것으로 연결이 됩니다. 불신자는 낭망으로 끝나요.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불안하면 불안할수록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예요. 그것이 특징이에요. 그래서 존 뉴턴, 뉴턴 목사님이 말씀하시기를 믿음의 사전이란, 사전에는 낭망이란 단어가 없다. 세상 사람들에게는 낭망스러워 보이는 것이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로 가는 이정표다. 이런 얘기했어요. 무슨 얘기냐? 낭망하지 않는다는 말이 아니라 낭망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믿는 자의 낭망은 그 낭망을 통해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나님을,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되고 하나님을 갈망하게 되고 그 갈망하는 하나님을 통해서 새로운 은혜를 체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시편 사십이 편의 결론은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상황은 변한 것이 없고 조건은 달라지지 않았어요. 당장 내 눈앞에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러나 나의 영혼을 깨우는 믿음의 선언, 결단과 함께 하나님께 소망을 둘 때 그 하나님은 여전히 찬송받으실 만한 분이요. 왜? 내 인생의 모든 결론을 선한 길로, 선한 열매로, 선한 목적으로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습니까? 사도 바울처럼 육체의 가시 때문에 목숨 걸고 기도할 때가 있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아직 해결이 되지 않았다면 그 해결되지 않음을 통해 나에게 하나님께서만 주실 수 있는 소망을 심어주시고 하나님께로부터 얻을 수 있는 은혜를 누리게 하시다가 우리가 알지 못하고 보지 못했던 더 선하고 복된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 간절한 기도의 제목으로 부르짖고 부르짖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 간절히 소망하기는 그 부르짖음 때문에 낙심하고 절망할 때 오히려 내 영혼이야, 내 영혼아 깨어나서 낙심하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고 전능하시고 권능, 권능이 있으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라 소리쳐 외치며 주님 앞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선하고 복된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